이번 윤정부와 오세훈 시장의 주택 공급에 가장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건설업계 최대 수혜주이면서 신공항 테마주, 바로 이 종목 꾸준하게 관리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연락주세요. 드디어 윤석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윤 정부는 주택공급 확대와 규제 완화로 건설업계 기대감이 아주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오세훈 시장도 새 정부와 함께 주택공급 확대를 협력하겠다면서 앞으로 6월 지방선거에도 이 공약을 유지하면서 서울시장 재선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건설 비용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시멘트뿐만 아니라 유연탄, 레미콘가, 임금 등 모든 게 인상됨으로써 그 비용은 소비자한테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건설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공법을 가지고 있는 회사를 추천드릴까 합니다. 바로
파이낸셜 증권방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확한 종목 추천은 여기로 연락주세요.
윈하이텍입니다. 윈하이텍은 2015년 신기술을 개발함으로써 SH공사에 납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void deck라는 공법인데, 이 공법은 국토교통부로부터 신기술을 지정받아 현재까지 꾸준하게 수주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SH에 집중적으로 납품을 하는데, 이번 윤 정부와 오세훈 시장의 주택 공급에 가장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 건설 공정 단계는 10개 정도의 단계가 필요한데, 윈하이텍이 개발한 덱 플레이트 공법은 5개의 공정 단계를 걸쳐 시간과 비용을 무척 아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윈하이텍은 신공항 테마주이기도 합니다. 윈하이텍은 과거 인천공항에 골조공사 수주를 했고, 그리고 적도기니 바타의 공항건설 덱 플레이트를 수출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지역에 신공항이 확정되더라도 윈하이텍이 일단 부각이 되고 실제로 수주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윤정부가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추진하기 때문에 윈하이텍이 부각되면서 앞으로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또 있습니다. 자, 윈하이텍 건설업계 최대 수혜주이면서 신공항 테마주, 단기로 5,000원까지는 시장과 함께 반등이 가능하고 중장기로는 8,000원까지 크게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꾸준하게 관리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